안녕하십니까, 박상국입니다. 오늘은 제5강 미학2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내용은 게슈탈트입니다. 게슈탈트는 형태를 지각하는 이론을 말합니다. 우리가 보통 형태를 지각할 때 각각의 사물들의 공통된 속성이 있는 경우 유사한 요소끼리 묶어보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묶어보는 경향을 우리가 그룹핑이라고 합니다. 즉 공통된 속성을 갖고 있는 경우 가까이 있는 것들을 하나로 묶어보려는 성향을 게슈탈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게슈탈트는 형과 형태를 의미하는 독일어입니다. 또한 형태주의 심리학이라고도 불리우고 이 게슈탈트 이론은 베르머하이머에 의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게슈탈트에서 중요한 용어가 있는데 Prägnanz라는 원리입니다. Prägnanz는 보통 인간이 사물을 접할 때 가장 간결하고 좋은 형태가 되도록 지각하는 특성을 Prägnanz라고 합니다. 그래서 복잡한 자연물을 간결하고 단순하게 만드는 것을 우리가 Prägnanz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Prägnanz는 간결성, 단순성 이렇게 인식하시면 되시고요. 자, 그러면서 게슈탈트는 디자인에 있어서 형태 및 양식의 문제나 good design의 문제로 디자인의 핵심적인 요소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게슈탈트의 법칙이 있는데 첫 번째 법칙인 폐쇄성의 법칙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 폐쇄성의 법칙은 사전 지식을 토대로, 그러니까 우리 머릿속에 이것은 뭐뭐다라는 것이 인식돼 있을 때 이게 사전 지식이죠. 사전 지식을 토대로 완성되지 않은 형태를 완성된 형태로 인지하는 겁니다. 즉, 사물의 일부를 보고 전체를 알아볼 수 있는 능력을 우리가 폐쇄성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 그림을 보시면 여러분 어때요? 완성이 되지 않았지만 우리가 인식할 수 있죠. 예, 역삼각형이 보이네요. 또 이 그림을 보면 또 어때요? 완성되진 않았지만 스퀘어, 사각형이 어때 보이지요? 자, 그 다음에 또 여기도 보면 어때요? 1, 2, 3, 4, 5, 6, 7, 8, 9가 보이시죠? 완성되지 않았죠. 그런데 우리는 알아볼 수가 있죠. 그래서 부분의 특징으로 전체를 인식하는 것, 이것이 폐쇄성의 법칙입니다. 자, 다음 그림도 보면 어때요? 배가 일렬로 서 있지만은 어때요? 우리는 또 뭘 볼 수가 있어요? 따로. 그렇죠. 다리를 볼 수가 있죠. 이렇게 다리, 교각. 예. 그 다음에 그리스식의 기둥 양식이 있네요. 그렇지만 우리가 또 뭘 볼 수가 있죠, 여러분들? 마주 보면서 고개를 살짝 숙인 사람의 모습이 보이죠? 자, 이번에 또 호숫가에 강변에 서 있는 여인이 있죠. 근데 또 뭐가 보이죠, 여러분들? 그렇죠.
애기 모습이 보이시죠? 자, 그 다음에 또 상업영화에 활용된 일인데 지금 막 건물이 무너져 내려요. 그렇지만 하늘에서 뭐가 보이죠? 그렇죠, 여러분들. 박쥐가 보이죠? 예, 배트맨 포스터입니다. 이렇게 부분의 특징으로 전체를 인식하는 폐쇄성의 법칙이죠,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폐쇄성의 법칙을 이용해서 많은 작품을 또 만들거나 응용하기도 한답니다. 자, 두 번째 법칙은 유사성의 법칙입니다. 유사한 요소들을 묶어서 지각하는 경향으로 하나의 전체적인 집합적인 전체나 총합을 인식하는 것. 즉 예를 들면 유니폼이나 자동차 브랜드의 아이덴티티에서 느끼는 통일감. 자, 지금도 도형을 보면 어때요? Round, square, round, square. 유사한 요소들끼리 어때요? 묶었죠? 그 다음 지금도 BMW의 5 시리즈 차들인데 어때요? 시리즈별로 이게 과거부터 현대까지 올라왔지만 어때요, 여러분들? 유사한 것이 느껴지죠, 여러분들? 이게 유사성의 법칙. 그 다음에 펜을 잡은 손을 한번 보세요. 자, 글을 쓴다는 거는 어때요? 유사하죠. 그렇지만은 어때요? 여기에는 여성의 손, 백인 남성의 손, 흑인 남성의 손이 느껴지죠. 또 아웃도어 지금 용품 선전하는 걸 보면 어때요? 지금 바다표범인가요? 물개인가요? 이런 것들이 있지요. 있지만은 모양이 유사하지만은 끝쪽에 보면 어때요? 예, 침낭이 있죠, 여러분들. 이렇게 유사성의 법칙은 이러한 요소들로서 많이 적용해서 사용된답니다. 자, 이번엔 세 번째 근접성의 법칙을 볼까요? 근접해 있는 요소들을 하나로 묶어서 하나의 그룹을 인식하는 거죠. 지금도 보면 어때요? 지금 우리가 보면은 사람마다 개개인이지만 어때요? 지금 이를테면 축구를 보거나 야구를 보는 어때요? 우리가 군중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하나의 그룹으로 인식하는 것, 하나의 그룹. 또 이번엔 두 개의 묶음의 하나의 그룹이 있죠. 어때요, 여러분들? 체스판을 상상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또 소그룹, 그 다음에 많은 그룹. 그렇지만은 지금 보면은 뷰티 인사이드라고 이제 몇 년 전에 나온 영화 포스터인데 어때? 응용했죠? 소수, 다수. 그쵸? 예, 이렇게 해서 근접성의 법칙을 이용해서 응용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 연속성의 법칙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형태의 일부가 겹치거나 다른 형태와 접근했을 경우 시선이 부수적인 형태에 구애받지 않고 주도적인, 부수적이냐 주도적이냐인데 주도적인 형태를 따라가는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의 눈길은 어떤 요소에서 다음 요소로 자연스럽게 옮겨가는 것을 연속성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자, 지금 보면은 어때요? 지금 새들이 비행을 하죠. 근데 이 새들이 어때요, 여러분들? 비행하는 선이 연속이죠. 연속이지만은 각각은 어때요, 여러분들? 새들의 종류가 틀리고 그쵸? 색깔도 틀리죠. 그래서 형태, 색, 질감이 다를지라도 연속되어 있는 하나의 그룹으로 보인다는 것이 연속성의 법칙이고, 지금 밑에 자동차 선전 광고인데 지금도 보면 어때? 하마가 있죠? 어때? 연속성이죠? 연속성이지만은 어때? 보면 뭔가가 틀리죠? 그렇죠. 여기는 자동차죠. 그렇지만 하나의 그룹으로 보이죠, 여러분들. 이것이 연속성의 법칙입니다. 자, 이번에는 대칭의 법칙. 자, 좌우 대칭은 균형감과 안정감을 느끼게 해주죠. 그래서 화면에 강한 집중력과 안정감을 주는 요소이죠. 대칭의 이미지들은 조금 떨어져 있어도 하나의 그룹으로 인식이 되죠. 지금도 여러분들 보면 어때요? 각각의 요소죠. 느낌표, 느낌표, X. 그렇지만 하나의 그룹을 통한 하나의 형상이 보이죠. 그쵸? 토끼가 보이죠, 여러분들. 지금 포크와 나이프가 있어요. 그쵸, 여러분들. 그렇지만은 또 각각이지만은, 그리고 코카콜라 마크가 있죠. 각각이지만은 하나의 그룹으로 보이면은 또 어때? 콜라병이 보이죠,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이제 음악회 지금 포스터인데 어때요, 여러분들? 대칭의 법칙을 이용했죠. 그러면 중간에 어때요? 음악하는 사람이 여기 보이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대칭의 법칙을 잘 활용하면 스토리의 전달력이 훨씬 강해진답니다. 자, 그 다음은 공동 운명의 법칙입니다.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는 물체를 묶어서 또 그룹핑해서 인식한다는 것. 또한 화면 구성상의 요소들이 방향성을 이야기하는 것. 여러 요소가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면 하나처럼 움직이는 효과를 보게 된다는 것. 집중감과 통일감을 강조할 때 사용하는 공동운명의 법칙. 자, 비틀즈의 앨범 자켓이에요. 그래서 Abbey Road라는 1969년대 포스터인데 지금 보면 어때요, 여러분들? 공동운명의 법칙이 느껴지죠? 자연스러운 화면 구성을 끌어내면서 느낌 있게 통일감을 강조하죠. 그 다음에 또 집중감에 의한 포스터 보면 어때요, 여러분들? 하나의 방향감을 느끼는 통일감이 강조된다는 게 느껴지죠? 이것이 공동운명의 법칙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게슈탈트 법칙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봤는데, 얘를 응용해서 헤어 분야에 약간의 창작력을 만들 때 가미한다면은 좋은 효과가 나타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